반갑습니다. 열린 이야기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20대에서부터 한 40년을 넘게 살아오시면서 은퇴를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먹고 살기가 힘들고 주변에서 끼니 걱정을 해야 되고 한 달에 월급 걱정을 하면서 또 집 하나 장만을 하려고 생각하면서 살아오다 보니까 3, 40년이 흘렀습니다. 연금이 무엇이고 또 실비보험이 무엇이고 생명보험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여력이 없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65세 이후에 정년퇴직이라는 생각과 제2의 인생이라는 단어들을 우리가 쓰게 되는 그런 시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내가 국민연금이라도 붙는다면 평균 3, 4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대에 매달 연금을 받기도 하는데, 그나마 그 연금도 인플레이션이나 물가 상승률을 따진다 그러면 한 달에 65만 원 정도, 60만 원 정도를 바꿔서 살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사회 구조적으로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대한민국이 아주 빠르게 늙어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것이 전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지만 나 자신 또 내 나이, 우리 가정과 내 친인척들이 포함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늙어가고 있고, 하지만 병원 시설이나 또 의료 분야가 많이 발전을 하면서 현재는 나이가 내가 좀 더 오래 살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고요. 여성들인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오래 사는 나라가 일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가 한국이라고 얘기를 하죠. 한국에서는 여성과 남성의 이 평균 수명이 한 6년 정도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왜 남성분들이 먼저 세상을 떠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2025년도 현재를 기준으로서 내년에 2026년도, 이 25년도 말 이때를 기준으로 본다면 국민의 5명 중에서 1명이 65세 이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 혹은 내 자신이 포함이면서 우리들이 무려 40%가, 즉 10명 중에 4명이 가난, 빈곤에 시달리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나는 아니지 라고 혹은 나는 준비가 많이 됐어 라고 생각을 하실지는 몰라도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65세 이상의 40%가 빈곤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퇴, 퇴직 후의 삶, 여러분들은 정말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임박해지고 있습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68세의 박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편의점에서 알바라도 찾으려고 해서 야간 알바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래 서 있다 보니까 혹은 내가 이제 뼈가 좀 약해지다 보니까 허리 통증이 생겨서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은 연금 65만 원 뿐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전기세, 또 가스비, 관리비를 빼고 나면 한 달 생활비가 20만 원 남짓하게 돼버리는 겁니다. 한국은 2025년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습니다. 65세 이상 고령자의 비율이 20%를 넘고 있고요. 2050년, 앞으로 25년 후가 되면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내가 살아있을까? 그런데 2050년이 되면 고령자가 40%가 된다고 합니다. 한국은. 그리고 약 1890만 명이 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지금 20대에서 30대의 청년들이 은퇴를 할 시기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20살인 사람이 앞으로 25년 후가 되면 45살, 그리고 30세인 사람들이 앞으로 25년 후가 되면 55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은퇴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되는 거죠. 주변 사람 절반이 노인이 되는 세상이 되는 겁니다. 늘어나는 부양에 대한 부담금이 있을 수밖에 없죠. 현재 40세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김 씨는 자신의 노부모뿐만이 아니라 아이들까지 돌봐야 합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현재 40대, 50대 후반까지의 386세대의 한국에서의 현실이죠. 내 자신을 돌볼 시간도 없이 아이들의 학교 문제, 학비를 대고 먹고 사는 문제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내 부모까지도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병원비 그리고 노인을 부양해야 됩니다. 그런데 항상 생각을 해보면 그 50대의 중후반 되는 사람들은 나는 나중에 내가 7, 80세가 되면 내 자식들이 나를, 내 자녀들이 나를 돌봐줄 수 있으리라는 기대가 없습니다. 그런데 2050년이 되면 지금의 이 말씀드린 김 씨처럼 40대에서 50대 있는 사람의 100명이 노인 77명을 부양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현재는 100명의 생산 인구, 즉 영유활동을 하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인구가 노인 27.4명을 부양하지만 2035년에는 47.7명, 2050년에는 77.3명으로 급증을 한다는 겁니다. 세금, 보험료, 복지비, 부담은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빈곤에 빠진 노인들이 생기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경북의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72세의 정할머니는 마트도 별로 없고 거리가 좀 멀어서 동네에서 그냥 폐지 줍거나 고철 줍는 일로 하루에 몇천 원, 한 7, 8천 원에서 정말 잘 주운 날은 10,000원을 법니다. 연금은 한 달에 한 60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전체 토탈 내가 벌어들인 돈이 80만 원채 플러스 마이너스가 됩니다. 아플까봐 병원도 제대로 못 갑니다. 왜? 실비보험도 들을 수 있는 나이가 아니고 실비보험도 그때 당시에는 못 들었죠. 건강보험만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죠. 66세 이상의 노인의 상대적인 빈곤율은 39.7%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OECD 얘기를 하는데 OECD 38개 나라 중에서 에스토니아라는 나라 다음으로 2위라고 합니다. 일본은 20%, 미국은 22.8%, 프랑스는 겨우 5.8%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고령자의 빈곤에 있어서 비교를 한다 그러면 선진국 중에서 꼴찌 수준인 겁니다. 턱없이 부족한 연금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더. 예를 하나 또 들어보겠습니다. 인천에 70세의 김씨 부부가 있습니다. 근데 둘 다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합쳐서 130만 원이 월 수입의 전부입니다. 딸의 가족이 있어서 가끔은 딸이 도와주기도 하지만 본인들의 생계도 빠듯하게 보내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 씨는 새벽 5시에 나가서 아파트 단지에 청소를 합니다. 고령자의 90%가 연금을 수급은 하게 되지만 평균은 65만 원 선, 독거노인의 경우에는 58만 원 선을 받고 있습니다. 노인고용률, 즉 일하는 데 있어서의 취직을 하거나 일할 터전이 있다라는 부분이 37.3%, 그 중에 절반 이상은 단순 노무직이라고 합니다. 이 나이에도 쉬면 안 돼요. 쉴 수가 없어요. 한 인터뷰를 했었던 75세의 청소 노동자의 말입니다. 독거노인은 증가를 합니다. 대전에 69세의 할머니 한 분이 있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자식은 외국에 있어서 연락도 잘 되지 않고 최근에 허리 수술 후에 한 달이 넘게 거동이 불편하지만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고령자 가구 중에서 37.8%가 독거라는 겁니다. 독거, 혼자 살고 있다. 혼자 거주한다. 여성의 독거 노인이 남성보다 2.2배가 한국이 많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 중에서 절반 이상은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는 겁니다. 도움받을 사람이 없다고 답한 노인이 18.7%가 된다고 하고요. 가족과 혹은 이웃과 단절된 노인의 19.5%가 있다고 합니다. 은퇴, retirement. 이 은퇴는 끝이 아니라 요즘에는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준비가 없이 맞이할 수밖에 없는 현재의 우리 세대, 노후는 삶이 아닌 생존의 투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누군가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 얘기는 곧 나 자신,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청하시는 분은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과 함께 하신 분들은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름대로의 은퇴 후에 절반의 빈곤층에 들어가지 않도록 나름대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짚어보는 오늘의 영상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열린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